턱 시술하러 오셨어요, 고객님.
아, 아니요. 그 턱은 괜찮고 저 겨드랑이 제모만 하러 왔어요.
아, 여름에 겨드랑이 제모 많이들 하시는데 이 지금 보톡스의 양이 발 뒤꿈치가 있다 해도 제 턱은 한 이 정도인데 정말 자가 모자르다.
예.
이거 저희가 그냥 수초만 해드리는 거고 그냥 오 한번 다시 여기 힘 좀 줘보시겠어요?
우 해보세요.
겨드랑이 제모를 하러.
그게 아니라 이 윗입술이랑 아랫입술이 도톰하셔갖고 너무 섹시하시고 꼬리필러 살짝만 더 넣으면 너무 섹시하실 것 같거든요.
고객님. 섹시?
자꾸 섹시 거리지 마시고 그냥 저 제모.
고객님 우 지난번에 하셨던 거면 사실 뭐 브라질리언 제모 하셨었잖아요.
피부 관리 뭐 세 글자.
슈링크, 인모드, 리쥬란, 쥬베룩, 쥬베룩.
예?
잠시만요, 고객님. 이거 제가 수진세 고객님 채팅 누가 했냐?
이름이 다 왜 있지?
전데요.
거기 없어요? 그게?
회의실에 다 모이실게요. 내 채팅에 아무 기록이 없어. 그럼 내가 뭐가 될까? 찍어 맞추는 무당이 되라는 거야, 뭐야?